지구를 느끼는 마음. 사람들에게 지금 가슴의 느낌이 어떠하냐고 물으면 대부분은 자기 가슴 위에 손을 얹는다. 우리는 보통 감각을 통해서 느낌에 다가가려 한다. 몸의 다른 부위나 다른 사물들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이다. 어떤 자극이 단순히 감각 차원이 아니라 마음에까지 닿아 정서적인 반응이 일어날 때 느낀다라고 표현한다. 우리는 감각이나 생각을 통해 느낌에 도달할 수 있지만 감각이나 생각 자체가 느낌은 아니다. 대신 우리가 생생하게 느끼고 그 느낌을 구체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느낌은 감각보다 더 깊고 생각보다 더 풍부하며 지식보다 더 완전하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순간 우리는 감각이나 생각보다 느낌에 묻는다. 느낌은 지혜가 필요한 순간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우리의 경험을 완전하게 해준다. 느낌을 통해 경험이 온전히 내 일부가 되기에 일상적인 활동이든 일이든 인간관계든 느낌 없이 무언가를 체험했다고 말하기는 어렵다. 또한 느낌은 행동에 동기를 부여한다. 물이 몸에 얼마나 좋은지에 관한 지식이나 생각이 아니라 목마름이 물을 마시게 하는 것처럼 말이다. 우리는 느끼기 위해 감각에 의존하지만 감각을 통해 느끼기 어려운 대상들이 있다. 너무 가깝거나 너무 큰 것들이 그렇다. 지구처럼 말이다. 우리에게 지구는 구체적인 사물이라기보다 추상적인 개념에 가깝다. 그렇기에 지구를 의제나 정책, 슬로건 등을 통해 만난다. 글로벌 이슈 지구. 2015년 12월 파리에서는 유엔 주최로 역사적인 기후변화 국제회의가 열렸다. 이 회의에서 195개국의 동의를 얻어 2020년부터 발효할 협약을 채택했다. 이 협약에 따라 참가국들은 국가별로 목표를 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서약서를 제출했다. 이전까지 유엔이 제시한 지구의 평균 온도 목표는 2009년 코펜하겐에서 제안한 대로 섭씨 2.0도 이상 올라가지 않게 하는 것이었다. 많은 전문가가 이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해 파리 기후변화 국제회의에서는 목표를 더 강화해 1.5도 범위 이내로 유지하는 것으로 정했다. 그런데 파국을 막기 위한 마지막 희망으로 여겼던 파리 기후변화 국제회의의 합의는 초강대국들의 비협조로 의미 없는 종이조각이 되고 말았다. 어렵게 채택한 국제합의를 정치적 리더십과 이해관계의 변화에 따라 쉽게 파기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러한 상황을 사람들 대부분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점이다. 지구라는 거대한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매우 크고 느리기 때문에 1분 1초를 다투는 우리의 감각으로는 체감하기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시스템은 그 크기와 관성 때문에 한번 변화가 시작되면 지구 자체의 자정작용으로 새로운 균형 상태에 도달하기 전에는 방향을 바꾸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다. 소형차는 불과 20에서 30m의 짧은 거리에서도 정차할 수 있지만 기차는 1에서 2km를 가야 정차할 수 있다. 큰 화물선이라면 그보다 몇십 배의 거리를 더 가야 한다.
대양이나 대기와 같은 거대한 시스템이 방향을 바꾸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못한다. 돌이킬 수 없는 시점이 20에서 30년 후일 수도 있고 그보다 짧을 수도 있다. 이미 지났을 수도 있다. 그런데도 아직 변화는 더디고 국제적 협력은 무역 갈등과 패권 경쟁으로 지리멸렬하기만 하다. 기후변화 위기에 가장 적극적으로 대처하던 유럽마저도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에너지 위기에 봉착하자 석탄 사용량을 오히려 늘리고 있다. 위기를 예고하는 수많은 데이터와 예측, 보고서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의 인식이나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무디다. 아직 위기를 체감하지 못해 우리에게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다. 혹은 개인이 걱정하기에는 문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해줄 능력 있는 누군가를 막연히 기다리는지도 모르겠다. 우리들 각자의 의식과 가치 기준, 생활 방식을 성찰하고 변화하려는 노력 없이 누군가가 지속 가능성의 문제를 해결해줄 것이라 기대하는 것은 무책임한 생각이다. 이러한 생각의 배경에는 나와 자연이 분리되어 있다는 사고가 존재한다. 또한 거대한 지구 환경의 변화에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고 세상을 움직이는 큰 시스템은 내 선택과 상관없이 돌아간다는 고정관념이 있다. 내가 자연이다. 눈을 감고 자연의 모습을 상상해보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가? 대개는 푸른 산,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 고운 모래가 깔린 해변 등을 떠올릴 것이다. 누군가는 천둥 번개나 몰아치는 비바람, 집채만 한 파도를 상상할 것이다. 모두 자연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이기는 하지만 이러한 이미지들은 자연에 대한 우리의 제한된 인식을 보여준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다. 우리 자신도 자연이라는 것이다. 내가 들이쉬고 내쉬는 숨, 내 배 속에 있는 장내 미생물들, 심장박동으로 혈관을 흐르는 피가 모두 자연이다. 나라는 생명 자체가 자연의 일부이다. 내 안의 자연은 내가 통제하지 않아도 자신의 리듬을 가지고 쉼없이 활동하고 있다. 내 안에 있는 자연의 도움으로 체온을 유지하고 상처가 나도 시간이 지나면 낫고 독감에 걸려도 회복할 수 있다. 우리는 인위적인 것들에 너무 익숙해지면서 내가 자연이라는 사실을 잊고 내 안에 존재하는 자연의 리듬과도 단절되었다. 그 결과로 스트레스 지수는 높아지고 자연 치유력은 약해지고 외부 정보와 시스템에 대한 의존도는 점점 높아졌다. 지속 가능한 삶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자연을 회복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내 안에 자연이 회복될 때 생명이 가진 조화와 균형의 감각이 되살아나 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더 잘 보살필 수 있다. 그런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나 다른 대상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느낄 수 있는 공감 능력이 살아난다. 그 대상은 가까이 있는 가족이나 동료일 수도 있고 동식물일 수도 있고 더 나아가 지구 자체일 수도 있다. 자신의 생명 리듬과 단절되어 스트레스로 가득 찬 상태에서는 다른 사람의 아픔이나 고통을 느끼고 헤아릴 겨를이 없다. 알게 되었다 해도 도움을 주기는 힘들다.
기후변화에 관한 통계자료가 우리에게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게 해줄 수 있다. 탄소 배출을 줄이도록 강제하는 새로운 규제도 만들어야 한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일이 내 안의 자연을 회복하는 것이다. 내 안에 회복된 자연이 나에게도 이롭고 다른 사람에게도 이롭고 지구 환경에도 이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기 때문이다. 내 안의 자연이 바로 공생 감각이다. 이 감각의 회복을 통해 우리는 지속 가능한 삶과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 나와 지구. 우주 비행사들은 우주 멀리서 지구를 바라보는 경험을 한다. 지구 밖에서 지구를 본 순간 지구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느끼는 동시에 자신과 지구의 관계를 바라보는 인식이 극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경험한다고 한다. 이를 조망효과라 한다. 세계 최초의 우주비행사 유리 가가린을 비롯해 많은 이들이 우주를 다녀온 뒤 지구와의 깊은 연결감이 생겼으며 가치관이 크게 바뀌었다고 밝혔다. 이와 관련하여 최근에 많은 사람에게 깊은 울림과 공감을 준 이야기가 있다. 미국 할리우드 원로 배우인 윌리엄 샤트너의 우주여행 회고담이다. 올해 92세인 그는 1960년대 미국 인기 드라마 스타트렉에서 우주 함대 엔터프라이즈호의 선장 역할로 널리 알려져 있다. 그는 재작년에 어린 시절 스타트렉 열혈 팬이자 아마존 창업자인 제프 베이조스의 초청으로 준궤도 우주여행을 다녀왔다. 준궤도 여행은 고도 100km 남짓한 우주 경계선까지 올라가 34분간 무중력을 체험하면서 우주와 지구를 조망하고 돌아오는 것을 말한다. 출발해서 돌아오기까지 불과 10분이다. 그는 1년 후 펴낸 회고록 볼들리 고대담하게 가라에서 이 짧은 우주여행에서 느낀 바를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우주를 응시했을 때 거기엔 아무런 신비도 없었다. 경외감으로 바라봐야 할 장엄함도 없었다. 내가 본 것은 차갑고 어둡고 검은 공허였다. 그것은 지구에서 보거나 느낄 수 있는 암흑과는 전혀 달랐다. 깊숙이 모든 걸 덮어버리고 사방을 에워쌌다. 나는 지구의 빛을 향해 돌아섰다. 둥그런 지구의 곡면과 베이지색 사막, 흰 구름과 파란 하늘이 보였다. 그건 생명이었다. 양육하고 보듬어주는 생명. 어머니 지구. 가이아. 그는 차가운 우주와 온기를 뿜어내는 지구의 극명한 대비를 보면서 압도적인 슬픔을 느꼈다고 고백했다. 매일 우리 손의 지구가 더 파괴되고 수많은 생물이 멸종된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낀다고도 말했다. 샤트너가 본 것이 우주의 전부는 아니다. 우주의 참모습이 아닐 수도 있다. 우리는 먼 미래에 더 아름답고 수용적인 우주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러한 발견에 앞서 지금 우리는 마치 걸음마를 처음 시작하는 아기처럼, 동네 밖으로 처음 나가는 어린아이처럼, 새 정착지를 찾아가는 길에 대역곡을 마주한 개척자처럼 망설임과 두려움 속에서 첫발을 떼야만 한다. 그때 깨닫게 될 것이다. 자신이 얼마나 큰 보호와 사랑 속에서 살아왔는지를, 지구와 자신이 얼마나 불가분의 관계인지를. 조망 효과에서 나타나는 심경 변화의 핵심은 지구를 전체로 인식하고 지구와 자신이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는 것이다.
그런데 이러한 변화가 우주로 나아가 지구를 바라볼 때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변화는 우주 공간이 아닌 마음에서 일어나기 때문이다. 우리 마음에서 그러한 변화가 일어날 때 단지 지구를 바라보는 시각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지구를 공유하는 모든 사람과 생명체를 대하는 태도 또한 달라진다. 지구 감수성. 내가 지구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기 위해서는 지적인 이해도 필요하지만 근본적으로는 감각이 깨어나야 한다. 인간이 가진 공감 능력을 주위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연환경으로 확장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를 환경 감수성 혹은 지구 감수성이라 부를 수 있을 것이다. 건강한 자연환경이 필요하다는 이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기 자신을 자연환경의 일부로 인식하고 자연의 상태를 자기 몸처럼 느낄 수 있는 능력이다. 지구와의 정서적, 감각적 연결이 앎을 행동으로 옮기는 데 도움을 준다. 10년 전쯤 효과적인 건강법으로 물구나무 서기를 권한 적이 있다. 물구나무 서서 남자는 50걸음, 여자는 36걸음 정도 걸을 수 있게 연습해보라고 했다. 나 역시 물구나무 서서 걷는 연습을 하곤 했다. 물구나무 서기는 근력을 길러줄 뿐 아니라 균형 감각을 깨우고 몸의 골격을 바로 잡아주는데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다. 당시 물구나무 서기를 권하면서 특별한 의미를 하나 덧붙였다. 지구를 든다는 마음으로 물구나무 서기를 해보라는 것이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위아래는 내 관점을 기준으로 한 일종의 착시이다. 지구의 관점 혹은 우주의 관점에서 보면 위아래는 존재하지 않는다. 내가 물구나무 섰을 때 말 그대로 공간을 딛고 지구를 받치고 서 있는 것이다. 그러니 지구를 든다는 마음으로 물구나무를 서면서 내 팔로 내 몸을 떠받치는 무게감을 느끼듯 지구에 대한 책임감을 느껴보라는 것이었다. 어떻게 하면 지구를 느낄 수 있을까? 사실 우리가 지구를 느끼지 않고 존재하는 순간은 없다. 깊은 숲속에서 아름드리 나무를 껴안거나 맨발로 흙을 밟으며 산책할 때만 지구를 느끼는 것이 아니다. 앉아있든 누워있든 걷고 있든 심지어 비행기를 타고 날고 있는 순간마저도 지구를 느끼고 있다. 우리 엉덩이와 발을 받치고 있는 그 견고한 덩어리가 바로 지구이다. 손을 휘저을 때 느껴지는 공기의 저항이 바로 지구이다. 세수할 때 손에 고인 그 물이 지구이다. 하지만 우리는 이를 지구라고 인지하지 못한다. 우리의 감각으로 인지하기에는 지구가 너무 크기 때문이다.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는 속담과 비슷하다. 코끼리의 전체 모양을 보지 못하고 코끼리를 만지면 자신이 만진 부위에 따라 큰 기둥처럼 생겼다거나 굵은 뱀처럼 생겼다거나 기다란 뿔처럼 생겼다고 묘사할 것이다. 너무 커서 전체를 보지 못하면 눈을 감고 만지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다. 물론 우리는 우주 공간에서 찍은 지구 사진을 통해 지구 전체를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시각적 인지를 통해 얻는 경험은 느낌보다는 지적인 이해에 가깝다. 결국 지구를 느낀다는 것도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서 느끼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다. 마음으로 느낀다는 것은 고차원적인 수련으로 영적인 감각을 깨워 제3의 눈으로 본다는 말이 아니다.
마음으로 무언가를 느끼는데 필요한 것은 관심과 사랑이다. 평소에 명상을 한다면 지구를 떠올리고 가슴에 품는 상상을 해보자. 종교인이라면 일주일에 단 한 번이라도 자신이나 가족, 자신이 속한 종교단체가 아니라 지구를 위해 기도해보자. 기공이나 명상을 한다면 일주일에 단 한 번이라도 지구를 위해 힐링 에너지를 보내보자. 매일 산책을 한다면 일주일에 단 한 번이라도 발로 지구를 마사지해준다는 마음으로 걸어보자. 체중을 줄이고자 한다면 일주일에 단 한 끼라도 지구를 위해 단식을 하고 단식으로 줄인 식비만큼 지구 환경을 살리는 일에 기부해보자. 이런 식으로 관심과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지구를 마음으로 느끼는 시작이다. 우리가 어떤 대상에 관심과 사랑을 갖게 되면 행동에 많은 변화가 일어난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행동할 때 그 사람의 입장을 고려한다. 물건을 사거나 맛있는 것을 먹을 때, 아름다운 광경을 볼 때도 그 사람을 생각하기 마련이다. 그 사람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하고 좋은 것이 있으면 나누고 싶어 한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수많은 선택과 행동을 하는 순간에 지금 내 행동이나 선택이 지구에 도움이 될까, 고통이 될까를 질문할 마음의 공간이 생겼다면 당신은 이미 지구를 느끼는 것이다. 내가 이 책을 통해 당신과 나누고 싶은 것은 정보나 지식, 기술이 아니라 바로 이 마음이다. 지구가 아파요. 아이들에게 지구를 상상해서 느껴보라고 하면 우는 아이들을 드물지 않게 본다. 이유를 물어보면 대개 지구가 아파요, 지구가 불쌍해요 라고 답한다. 내가 아는 한 지인은 어느 날 새벽에 7살 딸아이가 훌쩍거리는 소리에 잠이 깼다고 한다. 왜 그래? 어디 아파? 놀라서 묻자 딸아이가 엄마, 지구가 너무 아파요 라고 말해서 그녀를 더욱 놀라게 했다고 한다. 문화와 배경이 다른 여러 나라의 아이들이 이와 비슷하게 반응하는 것을 여러 차례 봐왔다. 아이들 말마따나 지구는 지금 아프다. 고통을 겪고 있다. 실제 지구의 컨디션이 그렇다. 원인을 제공한 것도 우리이고 치유할 수 있는 것도 우리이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지구를 품고 지구를 느낄 수 있는 마음이 있다. 우리가 이 마음을 살려 지구를 치유하기 위해 행동에 나선다면 모두에게 축복이 될 것이다. 만약 그렇게 하지 못해 지구가 스스로 치유하고 균형을 회복하고자 한다면 이는 우리가 이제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엄청난 재난이 될 것이다. 지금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것은 감수성이다. 내 부모나 자녀가 아플 때 느끼는 그 마음을 파괴되어가는 지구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각 말이다. 이 감각은 시각, 촉각, 미각 같은 말초적 감각이 아니다. 현재 지구의 문제가 무엇이고 얼마나 심각한지 정확히 이해하는 지성만도 아니다. 눈으로 보고 머리로 생각하고 가슴으로 느끼는 모든 것을 포함한다. 우리는 이 모든 능력을 갖추고 있다. 그런데 이 능력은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발휘되기 시작한다. 지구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지구를 느껴보자. 그 느낌을 따라 행동하자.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과 스티브 김의 저서 공생의 기술 중에서.